요한복음 16장 12절 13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2, 13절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께서 매일의 만나를 허락하시고 매일의 걸음에 힘을 주시며 항상 함께하시고 동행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두렵고 떨리는 이름 앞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 피를 힘입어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모든 순간이 기쁨이요 당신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모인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가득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첫 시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여 주님 앞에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는 시간, 분별된 뜻을 성령께서 우리의 의지까지 사용하여 주셔서 순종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기도가 의인의 기도이며 응답하는 힘이 넘치는 기도이기에 이 시간 우리가 다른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 가운데 나를 통해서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순종의 발걸음을 걸어가오니 주여 우리의 생각과 뜻과 의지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새벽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을 향해 나아가시는 주님과 제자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환난과 고통이 찾아올 것을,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것이며 너희를 죽음 가운데로 내몰 것이라는 말씀으로 행하십니다. 반복되어진 말씀은 결국 그 일이 확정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다시 그들에게 위로의 손길을 내미시니 바로 보혜사의 오심에 대한 확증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보혜사의 세상을 향한 보편적인 사역 세 가지를 말씀하시니 죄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고 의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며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연달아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을 향한 보편적인 보혜사의 사역 말고 제자들 속에 내주하셔서 성령께서 그들에게 행하실 사역들을, 그 마음 가운데 행하실 일들을 또한 세 가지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은 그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앞두셨습니다. 그 밤 정말 모든 시각과 청각과 가지고 있는 감각들이 정말 최고로 극대화되지 않았겠습니까? 그 길을 걸어가며 주님과 하시는 그 말씀 하나하나를 제자들은 귀 기울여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제자들에게 더 많은 진리를 알려주고 싶으셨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이제 그 말씀을 이해할 만하거나 들을 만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12절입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더 많은 영적 진리를 알려주고 싶으셨지만 거기서 중단하시는 이유는 제자들이 이것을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을 상태였다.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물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귀를 기울였을 겁니다. 진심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었고 마음을 다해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고 살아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은 단계를 밟아갑니다. 아무리 우리가 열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신앙의 근육을 키워주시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영적 상태가 되도록 단계를 밟게 하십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이유식이 필요하죠. 딱딱한 것을 먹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어른들에게는 어른들에 맞는 음식이 있습니다. 갓 태어난 아이에게 밥을 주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는 지금 영적인 상태가 아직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성장 중인 제자들에게 이 이상의 말씀을 하지는 않으신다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의 상태와 영적인 성숙의 상태까지도 다 고려하셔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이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되지 않으십니까? 주님께서는요, 우리를 과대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괜히 나에게 더 많은 기대를 하셨다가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서는 실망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미 우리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우리가 감당할 만한 일을 맡기시며 감당할 만한 말씀을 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께서는 우리의 모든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시고 거기에 맞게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내어주십니다. 물론 운동을 하다 보면 성장하기 위해서는 과부하가 필요합니다. 내가 견딜 수 있는 능력보다 하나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다 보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말씀과 달리 못 견딜 만큼 힘든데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근육을 키워주시는 과정일 뿐 그 과정들을 넉넉히 이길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교육이나 양육 프로그램을 만약에 만든다라고 한다면 오늘 주님께서 하셨던 이 방식을 꼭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 똑같지 않습니다. 영적인 상태가 성숙이 이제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연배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나 지식이나 능력을 보면서 거기에 맞게 그 정도의 일을 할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사회적으로 능력이 있고 똑똑하면 일할 줄 아는 사람, 혹은 또한 사회적으로 성실해서 뭐든지 맡기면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교회 일을 맡기면 진짜 곧잘 해나갑니다. 그런데 주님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것보다는 영적인 성숙을 고려하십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그 말이 맞는 말씀입니다. 성경도 신령한 일은 영적으로 분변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바울이 그렇게 했었는데 왜 그렇습니까? 사회적으로 똑똑하고 지식이 있고 능력이 있으며 성실한 사람에게 일을 맡기면 그 일을 곧잘 하겠지만 계속해서 그 일을 하는 이유가 자기의 열심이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그런 사람들에게 잘한다고 또 성경 지식만 계속해서 채우면 말씀을 온전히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단계 없이 지식적으로만 채우는 사람들에게는 머리만 커지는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많은 일을 맡기게 됐을 때 신앙이 성장하지 않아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삶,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어야 된다라고 고백하는 삶이 아닌 자에게 잘한다고 계속해서 일을 맡기면 어느 순간에 그 사람은 자기 열심으로 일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분명히 그에게 좋은 일일 줄 알았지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단계를 밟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이끌어가지 않으셨습니까? 처음부터 무거운 것을 맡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길을 단번에 갖는 길로 가지 않으시고 점점 점점 점진적으로 바뀌는 성화의 길로, 점진적으로 진리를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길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이를 깨달았던 바울이요 고린도 교회에 다음과 같이 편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 13절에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여러분, 믿음의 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점점점 진리가 확장되고 그것을 깨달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 가운데, 제자들의 내면 가운데 하시는 성령의 사역을 세 가지로 정리하십니다. 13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진리의 성령님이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바울은 이것을 지혜와 계시의 영이라고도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참 큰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도 진리를 찾아 헤매이고 있는데 때때로 앞이 막막하고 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주님께서 이야기하신 사역을 이 13절 말씀 이하에 또 14, 15절까지 쭉 읽어보면 세 가지의 사역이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진리로 인도하시는 사역을 행하십니다. 두 번째는 장래일을 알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진리로 인도하심과 장래를 알게 하심에 대해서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진리로 인도하시는 사역을 행하십니다. 길을 잃은 당신의 백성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성령께서는 그 길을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미 예수님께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셨죠. 그러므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는 겁니까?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진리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세상에 돌아가고 있는 진리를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무언가 우리가 깨달은 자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르고 고매한 자가 되어서 교육하는 교사가 되거나 그들의 스승이 되거나 이 세상의 진리를 깨달은 위대한 어떤 영적인 자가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제일 중요한 사실은 진리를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감탄하고 사랑하는 존재로 창조된 자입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길은 무엇입니까? 평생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 진리로 인도함을 따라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져 갑니다. 조금 더 주님을 닮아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갑니다. 여러분, 그 과정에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길과 진리가 되어주셨습니다. 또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구약의 말씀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면 말씀을 읽고 성경 또 설교를 듣고 그러면서 단편적으로 우리 안에 이 성경의 말씀들의 진리들이 조각조각 쌓여갑니다. 그런데 가끔 보면은 그 조각조각 쌓인 것들을 다르게 꿰버려서 이상하게 오해를 하거나 단편적으로만 해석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주신 말씀들을 온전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도움을 주시는 많은 사람들도 있지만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나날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도 알고 지식적으로도 알고 체험적으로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게 성령님의 진리의 인도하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알게 된 하나님을 아는 만큼 찬양할 수 있는 예배자가 오늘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진리의 성령님께서 오늘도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우리가 또 알아가는 겁니다. 가끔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내가 신앙생활이 이렇게 길게 됐으니까 하나님의 속성 내가 다 외우지, 하나님 내가 웬만큼 다 알지. 여러분, 이것은 평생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우리의 존재와는 차원이 다르십니다. 말 그대로 차원이 다르십니다. 저기 밑에 기어다니고 있는 벌레 한 마리가 우리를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평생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굳이 비유를 하자면 아주 거대한 태산에서 삽 하나 뜨고서 지금 내가 이 산을 다 알았다라고 고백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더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여러분, 호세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알기를 거부하고 살다가 결국 다시 고백하는 말이 뭡니까? 힘써 여호와를 알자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치중하고 열심을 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만 악을 알게 하고 악을 사랑하게 만드는 과정에 우리가 자꾸 걸어가려고 할 때 성령께서 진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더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평생을 하나님을 더 알아갈 때 그분을 향한 감탄과 예배가 더욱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장래일을 알게 해주시는 사역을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많이 오해되는 구절이거든요. 왜냐하면 단순히 미래를 알게 하신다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전에 누구도 모르던 새로운 계시를 공급하셔서 우리가 갑자기 눈을 딱 뜨는 순간 눈앞에 미래의 일이 펼쳐 지나가고 사람의 얼굴을 척 보는 순간 그 사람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과 그 사람이 앞으로 만나게 될 병과 뭐 이런 것들이 딱 보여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신령하게 말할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 말씀 13절 잘 보시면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에게 드러내신 것을 알게 하시고 숨겨진 것을 드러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바로 이 일을 경험했는데요. 바울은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을 통해서 그가 앞으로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겪게 될 일들에 대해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장래일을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도행전 2장 22절 23절에, 사도행전 20장 22절 23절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여러분, 바울은 자기가 이제 가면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장래를 알게 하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언제 정확하게 일어날 것이며 어떤 형태로 일어날 건지는 몰랐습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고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셨기 때문에 알았던 것이지, 그것을 어떤 형태로 알 수 있고 누가 나한테 이런 일을 할 것이고 뭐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남들도 모르는 새로운 계시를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끔 성령을 빙자해서 마치 자기가 그 사람의 내면을 꿰뚫어 보는 듯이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딱 쳐다보고서는 3개월 안에 큰일이 있을 겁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많이 보던 거 아닙니까? 아, 성도님 남쪽으로 내려가면 안 좋은 일이 있겠네요. 여기 머무셔야 됩니다. 이거 많이, 많이 들어보신 거 아닙니까? 당신 신학교 안 가면은 병 걸려 죽습니다. 신학교 가시라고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이건 무당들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 그게 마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인 것처럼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면 장래일을 알게 하신다라고 얘기하면서 척 보면 딱 하고 나오고, 그러니까 뭐 북쪽으로 가십시오, 물을 조심하십시오. 이거 교회에서 할 얘기가 아닌데 그렇게 얘기하는 단체가 실제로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안양에서도 그런 단체가 있었었는데 들어오는 사람을 딱 보고서는 그 사람이 성도님인데도 보인다는 거예요. 목사님 하고 부릅니다. 저 성도인데요. 그러면 아, 미래의 목사님이 되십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가 다 보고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이런 신비주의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신사도 쪽에서도 이런 일들이 참 많은데, 꿈을 해몽하는 과정 속에서 그 사람의 꿈을 듣고 미래에 대해서 성령께서 알게 하셨다면서 너네 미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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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니까 이런 방식으로 살아라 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 비밀스러운 미래를 환상으로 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성령님이 들어오시면 그 연습이 돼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계속 예언하는 훈련을 하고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서로 공유하는 일들을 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얘기하십니다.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해서 얘기하십니다. 이미 우리에게 드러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장래일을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앞으로 고난을 당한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을 대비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무슨 우리가 위대한 존재가 돼서 성령님을 대신해서 남들은 모르는 미래의 예언들을 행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성경의 구약을 보면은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래의 장래에 일어날 일들을 계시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얘기 아닙니까? 이제 신약의 시대에 다다라서 기적이 없는 것은 아니나 성령께서 행하시는 사역은 아닙니다. 정말 위급하고 위중한 상황에 혹시 우리 안에 어떤 특별한 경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보편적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의 사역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장래일을 예언하게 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오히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서로 같은 얘기가 아니라 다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만난 성령님께서는 이렇게 가라고 하셨다. 무슨 소리냐? 내가 만난 성령님은 이리로 가라고 하셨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에 치중하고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장래일을 드러내시는 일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져가는 과정 속에서 어느 날 갑자기 우리에게 그 말씀이 내게 응하여지는 것을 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님의 사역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선적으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한계를 과대평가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거기에 맞는 수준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상황을 주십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진리의 길을 성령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여러분들이 점점 더 신앙이 성장하게 해주십니다. 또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장래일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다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길을 조명하고 그 길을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모든 일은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배려이자 하나님의 이끄심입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일을 만나시며 성령 안에서 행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성령의 사역을 머리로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능력이 부족하고 또한 때로는 연약하여서 아직 신앙이 성숙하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일부러 내게 감추셨다면 이제 그 다음 단계를 향하여 담대히 걸음을 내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길을 인도하시고 또한 장래를 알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될 최후의 순간, 마지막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 가운데에서 천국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우리의 걸음걸음이 이 세상 속에서 때때로 쓰러지거나 넘어질 수도 있기에 오늘도 전능하신 자의 그늘로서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다만 우리는 그 방향을 바라보고 그를 향해 나아갈 뿐입니다. 성령께서 모든 것을 행하여 주시며 우리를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